세상에! 이제 보니까 완전 유명한 명탐정 유명한 선생님 아니세요? 실은 제가 선생님의 엄청난 팬이거든요. 저랑 결혼해주세요. 오, 잠자는 유탐정님이 추리하는 모습을 이렇게 눈앞에서 직접 영접하게 되다니. 그 수상한 선글라스 형제가 일부러 먼 길로 빙 돌아서 이곳 주차장에 온 이유는 무엇이며 저 뒤쪽에 있는 계단을 넘어갔던 이유는 무엇인가? 아마 이렇게 추리를 하고 계신 거겠지? 우와, 멋있다. 역시 우리 유명한 선생님은 다르시다니까. 너무 좋아. 명탐정 유명한 선생님 어디 가세요? 글쎄, 아마 축제 때문에 연습하는 소리 같은데. 선생님, 아까 말한 그 수상한 선글라스 형제는 왜 굳이 비싼 택시비를 내가면서까지 먼 길을 빙 돌아서 여기에 왔던 걸까요? 존경하는 유명한 선생님의 명추리를 부디 저에게도 들려주세요. 그런 거였군요. 역시 명탐정 유명한 선생님은 다르시네요. 짱짱.